오늘은 십이월 이십삼일이고요. 제 마리나한테는 일하러 간다 그러고 혼자 사무실에 왔습니다. 그래서 마리나가 팔 다치고 수술한 이후에 좀 많이 <laughs> 의기소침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만의 크리스마스 파티를 위해서 여기 사무실을 좀 간단하게 꾸미고 마리나에게 좀 깜짝 파티를 해주려고 합니다. 기운 내라고. 아, 청소부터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언제 다 하냐? 어, 추워. 작년 한 이 년 된 거라 배터리들이 다 켜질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이거 배터리들을 싹 좀 갈아 껴야 될 것 같아요. 배터리. 예전에 벡셀에서 협찬받았던 배터리들. 이제 문제는 이걸 어디다 배치하냐인데, 보통 이런 거는 항상 마리나 담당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씨, 아이디어가 안 떠오르네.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 트리랑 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야 되니까 트리는 여기다 놓고, 오리골. 아, 이게 그냥 맨바닥에 놓는 것보다 뭘 좀 깔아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이게 좀 촌스럽나? 불 하나를, 이게 너무 막 사무실 전체를 꾸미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요 테이블 위주만 꾸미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서 이런 애들에게도 다 치워버리고 불을 좀 감아놔야겠어. 트리처럼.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이 테이프를 아, 이거는 이건 솔직히 어디다 놔도 이상할 것 같아요. 되게 가볍게 생각하고 있다가 일이 좀 커지는 느낌인데 오늘 집에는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laughs> 음, 반짝이 가루들 떨어지는 또 청소기 밀어야 될 거 아니에요, 끝나고. 근데 이게 Merry Christmas가 아니고 Happy Birthday일 수도 있어요, 멘트가. Merry Christmas 맞나? 맞네. 마스. 그래서 한번 다리미로 다려야 될 것 같은데. 네, 저건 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런 거는 그냥 다 치워버리고 이제 리본 정도 남았는데 이거, 이거 뭔지 아세요? <laughs> 아, 이거 생각나네. 이게 마리나 되게 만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초반에 마리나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청담동에 있는 마오라는 되게 오리고기로 유명한 중국집이 있는데 거기에 가면서 이제 생일날 무조건 이거를 쓰고 가야 된다. 밥 먹을 때 이걸 쓰고 먹어야 된다, 거기는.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마리나가 레스토랑, <laughs> 레스토랑 한가운데서 머리에 계속 이거를 쓰고 생일이니까 되게 예쁘게 이렇게 꾸며가지고 머리에 계속 이거를 쓰고 밥 먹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때 서빙해주시는 아주머니도 그렇고 막 옆 테이블에 있는 아저씨들, 할아버지들도 아, 다 생일이냐고 생일이냐고 축하한다고 막, 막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이게 엄청 추억의 아이템인데 아직도 남아있었네. <laughs> 대충 다 된 것 같아요. 밝은 데서 보니까 없어 보이긴 하는데 한번 불을 좀 꺼보겠습니다. Hey Siri, make it Christmas.
Hey Siri, it's too dark here, my office.
All set.
이제 파티 준비는 대충 끝난 것 같고 선물을 사야 되는데 일단 생각해둔 건 있어요. 평소에 <laughs> 마리나 저희 이제 선물을 주고받을 때는 뭐 갖고 싶냐고 물어보고 본인이 갖고 싶은 걸 주긴 하는데 진짜 완전히 지금 팔 다치고 막 병원비 엄청 들어가고 막 계속 병원 왔다 갔다 하고 제가 막 집안일 다 하고 막 그러니까 되게 눈치를 보는 것 같더라고요. 되게 위축돼가지고 크리스마스 선물 뭐 갖고 싶냐고 물어봐도 얘기를 안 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거의 최초로 제가 주고 싶은 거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부터 마리나 같은 경우에는 애플워치를 썼어요. 그러면서 애플워치 Milanese Loop 그 시계줄을 엄청 갖고 싶어 했는데 맨날 그냥 보기만 하고 보기만 하고 안 사고 한 이 년째 그러고 있거든요. 오늘이 십이월 이십삼일이고 내일까지 선물을 줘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아마 온라인 애플 스토어에서 주문을 하고 내일 애플샵에서 픽업하는 걸로 예약을 해두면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사십일 밀리미터가 아닌데? 사십일 밀리미터랑 사십 밀리미터랑 호환이 되나? 사십이, 사십사, 사십오는 호환이 된다. 사십일 밀리미터 실버 Milanese Loop. 실버가 좋을까요? 골드가 좋을까요? 실버가 나을 것 같아요. 골드보다. 그래파이트도 있네. 실버. 가로수길 픽업. 아, 저 가로수길까지 가야 되네. 아, 여의도 된다. 사십일 밀리미터 실버 Milanese Loop 여의도. 오케이. 선물 준비 끝났어요. 내일 어차피 여의도의 콘래드 호텔 가서 좀 맛있는 케이크랑 그 밑에 저기 샴페인을 좀 사려고 했는데 그 밑에 아이에프씨에서 이제 선물도 받아가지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리나한테 몰래 그냥 집에 갔다 온다고 저희 부모님이 좀 부르셔가지고 부모님 좀 뵙고 오겠다고 거짓말을 좀 하려고요. <laughs> 아, 맞다. 저거 까먹었구나. 이것도 미리 세팅해놓고 가야겠다. 아무 음악도 안 나오고. <laughs> 저 모닥불 타는 것만 나오는데 저게 팔천만 뷰가 나왔다고? 와, 진짜 대단하다. 어, 나쁘지 않아요. 불 끄니까. 아, 이 티비가 사실 조금 더 작아야 어울리겠구나. 너무 크다. 그래서 내일 마리나가 이렇게 별거 아니지만 깜짝 파티 준비한 거 보고 기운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좀 아파가지고 많이 위축되고 힘들 텐데 좀 용기를 가지고 좀 당당하게 금방 건강해지길 바랍니다. 내일은 이쪽에다가 미리 카메라를 세팅해 놓고 이제 여기서 입구에서 마리나가 들어왔을 때 여기를 보고 어떤 표정을 짓나 한번 또 몰래 카메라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봐요.
메리 크리스마스. 드디어 크리스마스 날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케이크랑 어제 주문한 마리나 선물이랑 와인이랑 샴페인을 좀 사러 나가보려고 하는데, 어제 밤에 <laughs> 엄청 은근슬쩍 마리나가 그러더라고요. 우리 내일 크리스마스인데 뭐해? 그래서 좀 짠하기도 하고 마음이 아프기도 하지만 또 사실대로 말해줄 순 없으니까 그냥 쿨하게 에이 뭐 코로나인데 하긴 뭐래, 그냥 있자 라고 얘기를 하긴 했습니다. 아무래도 좀 적잖이 실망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좀 실망이 커야 기대도 큰 법. <laughs> 마리나 의심할까봐 오늘 카메라도 안 들고 나왔어요. 그래서 마리나 의심하기 전에 잽싸게 백화점에 들렀다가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hristmas is coming. The snowflakes will be falling.
그 날씨를 보니까 오늘 좀 눈이 올 것 같기도 해요.
It's the most wonderful time of year.
하늘이 좀 우중충하고 비가 온 것 같기도 하고 올 것 같기도 한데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좀 기대해 봅니다.
So hang up your stockings, put the tinsel on the tree, because Christmas is coming, my dear. It's the only time of year the reindeer fly.
일단 마리나 선물이랑 오늘 샴페인, 와인 한 병씩 사고 이제 케이크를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 케이크도 수령 완료. 오, 맛있겠다. 자, 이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혼자 다닐래니까 아, 막상 피곤하네요. 심심하기도 하고 뭐 새삼스럽지만 혼자 막 촬영도 하고 저기 구매도 하고 짐도 들고 다니고 이런 게 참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걸 좀 느꼈습니다. 그동안 둘이 다닐 때 얼마나 <laughs> 편했던 건지 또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일단, 일단은 다 준비물을 마친 것 같아요. 나중에 사무실 가서 얼음이 있나 확인해 보고 없으면 마트 가서 얼음을 좀 사두는 것까지, 거기까지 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어떻게 사무실로 오라 그러지? 이거를 너무 뭐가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면은 이미 좀 눈치를 채고 올 것 같고, 그냥 되게 아무렇지도 않게 무심하게 그러면은 또 거기 몰래카메라 찍어야 되는데 화장 하나도 안 하고 추리닝만 입고 나올 수도 있는데 <laughs> 그렇다고 해서 막 어, 엄청 꾸미고 나와 그러기에도 웃기고, 일단 고민 좀 해봐야겠습니다. 한 세, 한 삼십 분? 사십 분 걸릴 것 같거든? 그러면은 그때 맞춰서 올래? 내가 먼저 가 있을게. 다행히 제가 먼저 말 꺼내기 전에 이미 좀 크리스마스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막 열심히 화장도 하고 머리도 하고. <laughs> 산시름 났습니다. 혹시나 혹시나 의심할 줄 알고 좀 걱정했었는데 사무실에 겨울이라 수도 파이프가 고장났다고 얘기를 하고 먼저 좀 해결하려고 간다고 얘기를 해뒀습니다. 그럼 진짜 준비 다 끝났나? 뭐 챙겨갈 거 없나? 아, 꽃! 꽃을 하나 사가야겠네요. 꽃을 깜빡했다. 마리나 꽃 좋아하는데. 일단 그럼 저는 꽃집을 들렀다가 다시 사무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이제 선물, 선물을 감춰야 되는데, 아, 이거 포장을 할 시간이 없네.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이거 선물을 어디에 숨긴다. 좋은 거 없나? 오늘 또 너무 티가 안 나면 아예 못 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살짝 티나게. 이제 진짜 준비 끝. 오라고 연락해야겠네요. 케이크도 그냥 꺼내놨는데 케이크를 꺼내다가 <laughs> 실수로 여기 손자국을 내버렸어요. <laughs> 아, 뿌듯하다. 마리나가 좋아했으면 좋겠다. 어, 여보세요? 어, 파이프 정리 끝나서 어, 출발할 때 연락해. 어이. 아, 이따 봐. 마리나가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저기 불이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이쪽으로 숨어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오, 우와. 어디 갔어요? 우와. 우와.
<laughs>
와, 꽃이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마리나님.
메리 크리스마스. 어제?
어.
아, 진짜?
<laughs>
대박이다. 우와. 우와, 꽃이다. 와, 꽃 언제 샀대?
너가 팔 부러지고 의기소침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준비했어.
와, 감사합니다. 와, 예쁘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나 거의 백 년 만에 화장했어.
나 너 <laughs> 오늘 화장 안 하고 왔으면은 망하는 거였어.
응.
이거 몰래카메라인데 못 찍어서 망하는 거였어.
어.
화장 안 하고 왔으면 다행히 하고 왔네.
그러니까 나 오늘 화장도 하고 고데기도 하고 귀걸이도 했어.
눈치채고 있었어?
<laughs> 아니? <laughs> 근데 여기 들어오는데 누가 호다닥 들어가는 줄 알았어.
It's the only time of year the reindeer fly.
와, 예쁘다. 와, 언제 이거 어제 이거 했대?
음.
대박이다. 와, 이런 것도 했네?
You can't see them on their sleigh ride across the sky.
예쁘다. 와, 감사합니다.
Gather all your family round, or go
제 마음에 들어요?
네, 너무
out and paint the
뿌듯해지나요?
좋아해요.
town.
네.
It's the only
<laughs>
크리스마스다, 이제 진짜.
time of year the
그치?
음, 그럴 것 같았어.
whole wide world turns upside down.
이렇게 해가지고 인스타에 올려야겠다.
So baby, light a fire and we'll toast the night away, because Christmas
<laughs>
한 손으로, <laughs> 한 손으로 잘하네.
is coming our
네. 보니까 너무 고생했어. 대박이야. 오, 최고야. 꽃도 진짜 예쁘다. 이거 해줘야 돼. 그래, 이거 잘 나왔다. 우리 같이 셀카도 찍자.
그래? 어땠어요, 마리나님?
아, 아, 너무 깜짝 놀랐어.
저, 좋았어요?
고마워.
힘 좀 나요?
고맙습니다. 음.
마리나님 팔 부러져가지고 몰디브도 못 가고 저거 병원비 나가는 것 때문에 눈치 보면서 크리스마스 나는 선물 필요 없어 이러고 완전 의기소침해서 맨날 소파랑 한 몸
어, 맞아. 어. 어.
It's the only time of year
돼서 누워만 지냈죠.
맞아.
the reindeer
좀 기운 좀 나요?
네, 감사합니다.
fly. You can't see them on their sleigh
<laughs>
꽃도 너무 좋아.
ride across the sky.
꽃 선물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Gather all your friends around, or go out and paint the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길 바랄게요.
town. It's the only time of year the whole wide world turns upside down.
감사합니다. 안녕!
So baby, light a fire and we'll toast the night away, because Christmas is coming.
와! 짠!
Christmas.
최고입니다.
여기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
어디?
볼록 튀어나온 거.
이거?
여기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
이거 뭐야? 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어? 깜, 깜짝으로 우연히, 우연히 발견하게 해주려고 그랬는데 너 평생 못 찾고 내년까지, 내년 크리스마스까지 붙어있을 것 같아가지고 힌트 줬어.
와, 대박! 와, 이거 뭐야?
여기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
대박! 와! 선물이다! 와! 이건, <laughs> 이것은 <laughs> 애플워치 시계줄? 까줄래? <laughs>